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하면 생각나는 단어를 주제로 한 초성게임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은 가을을 떠올리면 어떤 단어가 생각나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가을에 노랗게 물드는 나무로 단풍 명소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정답 은행나무. 가을의 대표적인 수확물로 이 시기에 가장 맛이 좋습니다. 정답 밤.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찐다는 뜻입니다. 정답 청고마비. 가을의 산과 들을 물들이는 자연의 색채입니다. 정답 단풍. 가을 바람에 흔들리며 우수수 떨어지는 잎을 뜻합니다. 정답 낙엽. 가을에 하늘로 높이 떠오르는 커다란 원형 모양의 물체입니다. 정답 보름달. 수확을 앞두고 풍년을 기원하는 날로 보름달을 맞이하는 한민족의 명절입니다. 정답 추석. 가을철 수확과 관련된 대표적인 농작물입니다. 정답 감자. 가을이 되면 사람들이 떠올리는 따뜻한 음식으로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정답 호박죽. 남쪽에서 불어오는 초가을의 선들선들한 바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정답 건들마. 가을을 대표하는 꽃입니다. 정답 국화. 가을 들판을 분홍색과 하얀색으로 물들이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정답 코스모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꽃으로 가을이 오는 이맘때쯤 피어나는 꽃입니다. 정답 무궁화. 가을을 대표하는 과일로 달콤하고 촉촉한 식감의 과일입니다.
정답 단감. 가을이 되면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밝은 별입니다. 정답 북극성. 오곡의 하나로 밥을 짓기도 하고 떡과자, 엿술 따위의 원료로 씁니다. 정답 좁쌀. 가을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산과 계곡이 있고 동해에 있는 섬입니다. 정답 울릉도. 가을철 단풍으로 유명한 백두대간에 위치한 강원도의 명산입니다. 정답 설악산. 가을철에 추수된 곡식으로 만드는 전통 술입니다. 정답 막걸리. 가을 하늘에 높이 날아오르는 물체로 추석 때 많이 띄웁니다. 정답 연. 오늘의 가을과 관련된 단어 초성게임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몇 개를 맞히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점수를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최고의 후원이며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